안녕하십니까. AI 신포석. 이번 시간에는 한때 굉장히 유행했던 고바야시 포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소목과 화점을 둔 다음에 걸치고 벌리는 이런 포석을 가리켜 고바야시 포석이라고 불립니다. 고바야시 포석은 예전에 이 우하귀 걸침이 이제 핵심 포인트로 등장하는데, 예전에는 날일자 걸침이나 한 칸 걸침이 나쁜 수다, 좋지 않은 수다 라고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AI 포석에서는 반대로 날일자와 한 칸 걸침이 좋은 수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예전에 왜 나쁜 평가를 받았냐면 이렇게 날일자 걸치면 협공을 해가지고 뭔가 백이 달아날 때 계속해서 뭔가 하변이 자연스럽게 집으로 굳어지고 백은 뭔가 불만이다 라고 해서 백이 날일자로 걸치거나 또는 한 칸으로 걸치는 거를 좋은 수로 평가하지 못했는데요. 그렇지만 AI 포석에서는 백이 아낌없이 흑을 다 굳혀줍니다. 이렇게 굳혀준 다음에 여기를 쉬어가는 수가 뭔가 흑의 한 칸 굳힘에 대한 적절한 대응입니다. 이후에 여기를 이렇게 가볍게 띄어서 둔다면 날일자로 두고 받을 때 3-3에 들어가 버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백이 유리한 거죠. 뭔가 받으면 여기를 밀고 나가서 이 돌과 이 돌의 간격이 중복이라는 거예요. 중복. 중복이 되기 때문에 백이 유리하다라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한 칸을 띄지 않고 여기를 이렇게 밀어서 둘 수도 있는데요. <clears throat> 자, 밀어서 계속 또 밀고 이렇게 한 칸 띄어서 둘 수도 있어요. 자, 요때는 백이 날일자로 두는 것도 좋은 수고, 다음에 이제 받아야 되는데 요때 이제 여기를 붙여서 두면 뭔가 흑집이 별게 없어요. 이렇게 둬버리면 흑집이 별게 없고 백세력이 좋아지니까 이렇게 두는 방법이 있고, 백의 입장에서는 흑이 한 칸 뛸 때 곧바로 두어버려도 막으면 백은 역시 중복이라는 거죠. 중복. 흑은 역시 중복. 그래서 백이 유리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날일자 걸침이 백의 입장에서는 고바야시 포석에 대한 좋은 대응이다. 자, 흑도 협공을 해봐야 좋지 않기 때문에 그냥 입구자로 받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러면 두 칸 벌려서 서로 무난한 포석이지만 흑보다는 백이 조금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포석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높게 두는 것도 가능합니다. 높게 두면 협공해봐야 별로 효과가 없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렇게 협공을 해봐야 여기를 뭔가 붙여 뻗고 다음에 여기를 붙이고 끊어버리면 백이 너무 쉽게 또 수습이 돼버립니다. 이후에 자세한 변화는 생략하긴 하는데 아무튼 협공을 해봐야 별로 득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라면 그냥 붙이는 것이 보통입니다. 실리를 중시해서 자, 두고 받을 때 잇고 날일자로 받고 벌리기까지 기본 진행인데 뭔가 서로 무난하긴 하지만 고바야시 포석을 너무 쉽게 무너뜨렸기 때문에 흑보다는 백에게 조금 더 높은 점수를 부여하는 그런 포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예전에 뭔가 좋은 수로 평가받았던 눈목자 걸침, 이 수는 AI 포석에서는 썩 좋은 평가를 받는 것은 아닙니다. 무난하긴 하지만 자, 흑이 그냥 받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 그러면 두 칸을 벌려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흑이 날일자 걸치거나 3-3에 쳐들어가거나 이렇게 두면 흑도 굉장히 발빠르게 둘 수 있기 때문에 좋다 라는 얘기입니다. 예전에 여기 두는 수 외에 두 칸으로 이렇게 걸치는 수도 또 많이 두었는데요. 이 수는 흑이 이렇게 또 받아버리면 그냥 무난합니다. 그러면 여기를 두면은 손 빼고 또 걸치고, 예를 들면 이제 여기서 받지 않고 조금 적극적으로 두려면 여기를 이렇게 둬야 되는데요. 자, 이것은 흑이 씌워가지고 두면 뻗어서 집이 또 크게 굳어지기 때문에 이것도 흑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뭐 이렇게 돼도 괜찮습니다. 자, 여기 둘 때 흑이 이제 여기 이렇게 두는 것도 이제 예전에 많이 유행했던 수거든요. 계속해서 이제 예전 정석 이 모양의 어떤 변화 과정을 보면, 자, 백이 막으면 별로 좋지 않다고 뭔가 평가를 했던 수입니다. 왜냐하면 밀고 올라오고 받을 때 협공을 해버리면 뭔가 백이 좀 기분 나쁘다라고 이제 평가를 했는데, 지금은 또 AI는 요거를 두고 받을 때 손을 빼서 뭐 3-3에 들어간다든가 큰 곳에 뭔가 손을 돌려버리면 백이 절대 나쁘지 않다. 백돌은 또 공격, 이 우하귀 방면 백돌은 공격당할 돌은 아니니까 뭐 백이 또 충분하다라는 또 그런 평가가 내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으로선 높게 두고 받는다면 여기를 받아서 전혀 불만이 없는 겁니다. 예전에는 여기 둘 때 요렇게 두는 수를 많이 뒀거든요. 그래서 다가오면 그때 막는 이런 정석 변화가 많았는데, 지금은 백이 여기를 두면 흑이 여기를 막습니다.
대신에 여기를 두면 여기 나중에 쳐들어가는 뒷맛이 있기 때문에 요 뒷맛을 완화시키기 위해서는 요거를 둘 때 이렇게 많이 둡니다. 그러면 역시 여기를 둬야 되는데, 나중에 쳐들어오면 여기 막는 자세가 백으로서는 더 편한 그런 모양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높게 두는 수를 많이 두는데 흑도 그냥 이렇게 받아서 전혀 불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바야시 포석에서 예전에 유행을 했던 눈목자 걸침이나 두 칸 걸침보다는 요즘엔 이렇게 날일자나 한 칸으로 걸치는 수를 더 많이 둔다는 거. 그리고 날일자 걸쳤을 때 한 칸 걸치면 아낌없이 굳혀주고 쉬어가는 수가 좋은 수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높게 협공할 수도 있는데 이때도 그냥 받습니다. 아낌없이 다 굳혀 주고 협공을 해버리는 것이죠. 협공을. 흑이 달아난다면 들여다보고 넘어가지고 흑석점만 괜히 공중에 붕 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백으로서는 전혀 불만이 없다는 결론입니다. 또 한 가지 참고로 두 칸 높은 협공을 할 수도 있는데요. 그냥 이렇게 이제 받으면 여기를 이제 받는 정도인데 이거 선수를 하고 뭐 둘 수도 있지만 또 손 빼고 그냥 또 뭐 이 장면은 3-3에 들어가면 이쪽 막는 자세가 뭔가 우변이 너무 넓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3-3에 들어가지 말고 이렇게 붙이는 상형수법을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를 두고 뻗고 내려가면 뭔가 벌림 겸 협공을 겸해서 백이 유리한 형태가 되겠죠. 그렇다고 해서 이쪽을 젖히는 것은 뻗고 이을 때 날일자에서 뭔가 실리를 크게 차지해 버리기 때문에 흑으로선 실속이 별로 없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날일자 걸침에 대한 뭔가 흑의 협공은 큰 전과를 거두기 힘들다. 그래서 단순하게 입구자로 받는 것이 보통이고 이게 무난한 갈림이다 라는 결론입니다. 자, 고바야시 포석, 한때 굉장히 유행했던 포석이지만 이 포석은 변을 중시하는 포석이기 때문에 길을 중시하는 AI 포석의 흐름에 부합하지 않고 결국 실전에서 거의 자취를 감춘 그런 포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